일로
밖에서 우리가 보여. 안녕. 저거 필카로 찍으면 웃기겠다.
해볼까? 근데? 여기서.
뛰어! 뛰어! 뛰어!
여기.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제가 들어도 되잖아요. 선생님 고생.
손실 나 뭐 안 갖다 와도 돼?
아, 맞다.
아, 뭐야?
아니 근데 뭐가 있나 보게.
정신 차려.
오, 요거야. 해볼까요?
오케이.
시작.
미안해.
지금 괜찮아요?
네네, 빨리 찍을게요.
여기 될까요? 아, 여기 될까요? 아, 여기 돼야겠다.
빨리 찍을게요. 하나. 아, 잠시만요.
예?
<laughs> 아, 이거 파워. 그럼 배경지.
제가 배경지요?
<laughs> 배경지.
아, 거짓말.
아니, 배경지.
아, 잠깐만. 뭐라고요?
아니, 필요할 것 같아.
아, 네.
아니, 무중력이니까. 아, 필요할 것 같아요. 진짜 배경지.
아, 배경지.
배경지 꼭.
아, 주근깨 그렇게 많이 하면 어떡해요? 아, 주근깨 그렇게 많이 하시면 어떡해요?
아, 죄송해요.
아, 됐어요, 지금.
아니야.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한 분을 가지고 전혀 다른 모습을.
아. 가발, 가발.
가발?
화이팅.
네.
<laughs>
얼굴이 그려져 있는 게 있더라고요.
화이팅!
깜짝아.
우와, 우와, 뭐예요, 이거는?
아,
저 여기 안에 다양한 게 있어요.
저희
아, 캥거루세요?
아, 캥거루라뇨.
<laughs> 아, 레이케이. 어, 쏘리.
저 작가님한테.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재밌을 것 같아요. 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차피 더 찍을 거잖아요.
네. 네.
제가 진짜 다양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네, 진짜 다 자연스럽게.
조각하듯이. 이렇게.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라도 가져왔거든요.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석고상은 괜찮고.
저도 약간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네, 저는 카메라 앞에서는 항상 도망다녀서 이런 표현 죄송하지만 똥끼를 좀 보여주시면 제가 한번 잘 잡아볼게요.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얼굴이 다 한 거라서.
아, 그래. 아니.
<laughs> 얼굴이 다 한 거라 가지고.
아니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사람이다.
대박.
됐다, 됐다, 됐다.
대박.
아.
선생님, 그 카메라 끄셨잖아요, 지금.
네. 아, <laughs>
일단 그럼 제가 도끼랑 이런 거 좀 얻어올게요.
네. 도끼? 웬 도끼?
금도끼, 은도끼 안 해요?
금도끼, 은도끼 하자고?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고네.
뭔가 이렇게 <laughs> 내가 생각하면 잘 못하겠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눈 한쪽 이렇게 반 이렇게 보이는 거? 이렇게 예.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다 베스트컷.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그래도.
제가 뭐 취조하는 건 아니긴 한데.
네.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ENFP.
아, ENFP요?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
아, 그래요?
ENFP이고. 아, 너무 안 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진짜 진짜 가까이.
아, 네. 아, 네.
그냥 눈 감고 계셔도 돼요.
네.
아, 안 될 것 같아요. 눈은 안 될 것 같고.
안 돼요?
근데 다른 팀 막 갑자기 다 끝내고 놀고 있는데 저희만 막 계속 노는 이 시키는.
설마.
빨리 소품을 <laughs> 그러면 지금 근데 두 번 가야 되잖아요.
아, 1시간 반. 와우.
근데 이거가 딱 있거든요.
두 번.
이거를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호랑이가 엄청 큰데.
카메라 어디다 뒀어요, 작가님? 정신 차려요, 정신. 작가님 왜 그래?
네, 가볼까요?
아, 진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오호.
제 사전에 B컷은 없습니다. 오직 A컷만.
세상으로 캐디의 캐릭터를 표현.
뭐야? 아, 어떤 성격이에요? 아, 나가라! 아, 잠시만, 피 쏠렸어. <laughs> 피 쏠려. 잠시만. 3초 안에 찍어주세요.
배 나온 것 같아요.
아, 배 나. 아, 적당한 노출은 사진에 재미를 주지. 아, 못 빼, 못 빼!
깜짝이야.
뭐야?
네?
우리 방에 야!
아니.
진짜 작가님 제가 세상에 진짜로 저게 저희 집 거예요. 남고 왜 뻥치지? 나 이렇게 속 아프고 속 터지게
아니야. 서로 이제 도우면서 사는 거죠.
저기요!
깜짝이야.
층간소음 때문에 못 살겠어요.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미래적인 느낌이 없어졌어.
아, 알았어.
또 우석 씨는?
저도 한번 이렇게 찍어볼 수 있겠다.
오!
이 정도면. 혹시 가운 가져간 사람? 전 너무 좋은데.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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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근데 사람이 얘기하는데.
어머, 팅커벨?
죄송해요. 죄송해요.
경우가 이게 무슨 경우인지.
선글라스. 어? 와.
아, 근데 저희도 써야 돼요.
우석 씨.
아니, 저희도 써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석 씨, 우석 씨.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여기는 안 채워줘도 괜찮아요?
거기 채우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차라리 그냥 제가 안 나온 선에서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어떡해요. 약간 저 때문에 저 승률이 안 나올까라는 걱정은 하지 마세요. 즉석 필름 10만 장 사용 가능.
10장, 10만 장이 아니고 10장.
10장. 10장. 아, 10장. 아, 너무 귀여워. 네.
큰일이다, 큰일이야.
소품실 사용 2회 캐디만 이용한 제한시간 90. 어떡해요? 개구리라도 잡아와요? 무거워. 아, 잠깐만. 아, 뭐, 아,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쓰는 건가요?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진짜 큰일이 났습니다. 청소도구함을 이미 다 누가 가져갔어요. 어떡하죠? 선생님이 원하신 걸 제가 하나도 지금 못 챙겼는데. 어! 청소도구함 찾았다! 아!
아이, 스트레스 받네. 야, 제대로 업혀. 록시, 록시 제대로 업혀. 엄마 힘들어. 록시! 다른 사람.
지금 우주에 와 계신 것 같은데.
저요? 제 우주 소녀여가지고.
저 약간 이런 것도 좋아해요.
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좀 개구진 느낌이신데?
네, 약간 맞아요. 아니면 이런 느낌도 괜찮아요.
아니 근데 난 좋아.
아니요, 여기 아, 괜찮아요?
난 좋아.
잠깐만.
죄송해요. 처음
아니. 저 이런 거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저 어깨가 더 이상 안 들어가요. 근데 그 배경지 필요하죠.
네,
이거 배경지 없어질 것 같아요. 빨리 빨리 갔다 올게요. <laughs> 제가 나 지금 공포 체험하는 것 같아 혼자.
어떻게 하는지. 아, 진짜 미쳤나봐 저 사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네?
아니.
아, 들고 가야 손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에이.
왜 내 눈이 부시지? 약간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이제 쉬세요.
네, 잠깐만. 잠깐만. 아. 갑자기 너무 평화로우니까 잠 온다.
저는 일단 이런 경쟁, 서바이벌 이런 프로그램을 한 3번 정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진아! 우진아 형이야! 우진아! 철사 한 번만. 혹시 시험만 다 쓰세요?
네.
다 써요. 유리구스 다 써요?
네.
저거 다?
네.
네 개 다?
네.
아쉽다.
여기서 쓸모없는 건 칸토님. 그냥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쉽다.
아쉽다.
네.
제가 29에 사회생활을 다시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딱 생각난 건
그걸로 갑시다. 아니, 그게 제일 좋은 아이디어.
좋아하시는 이유는 저 뭔가 진짜 뭐 상담하는 것 같은데.
그쵸? 약간 정신과 온 느낌도 있고 약간. 아니요. 우리 킵해놓은 거야 아까 낚싯줄.
맞아요.
맞아요. 내가 아까 갖고 온 거야.
전혀 몰랐던 거.
아니야, 내가 갖고 온 거야. 아니, 작가님이 지금 피곤하셔가지고 지금 정신이 좀 없으셔. 네. 아무래도 방송을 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죄송해요. 잠깐만 나 빨리 하게.
낚싯줄 있었어요?
낚싯줄 있냐? 왜 있지?
우리 또 강용석 심사위원님은 어떠신가요?
강용석이 아니라 강영호입니다.
아, 강영호 심사위원님.
강용석 변호사. 네. 가로 세로. 그러니까 요새 트렌드를 딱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행을 다 따라갔어요. 자기가 제목을 줄 때 제목이 사진을 너무 딱 프레임을 씌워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열게 더 오픈하게 만들어야죠. 근데 몇몇 거는 너무 그냥, 그러니까 너무 설명적이에요. 더 이상 거기에 상상력이 끼어들 틈이 없어. 사진이라는 게 어쨌든 스토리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한 컷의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문장의 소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다가 최대한 스토리를 담을 수 있는 작업을 해보세요. 테크닉보다는 조금 더 그런 그 스토리 같은 걸로 승부를 거는 작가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우리 심사위원님께서 선글라스 끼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다 흑백으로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그걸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이게 작품 하나씩 하나씩 나올 때 다 이 내려갖고 보고 있고요.
컬러로 보이시나요?
얘기할 때는 쓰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이거 벗으면 말 한마디도 못해요. 전 여기 제일 많은 점수 줬어요. 네, 저도 같이 울고 싶어요 지금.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패셔너블한 저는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진짜 안 맞네요, 되게.
네.
그래서 사실은 되게 좋았고 저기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오브제들과 특히 저 별과의 어울림 이런 것도 되게 좋았고요.
네.
멋있었습니다.
그런 뭐 사이즈와 그리고 기능적인 거에 대한 이런 단점이 많은 카메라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보면 정말 상업적으로 활용해도 되겠다 할 정도의 저희가 90년도, 2000년대 초반에 정말 많이 찍었던 그 느낌 뭔지 아시죠?
네.
선생님 말씀하고 저는 좀 반대로 조금 좋았어요. 왜냐면 결정을 못했는데
고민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예, 라이팅을 어떻게 설정을 하고 이제 촬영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조금 무게를 두고 보려고 했었는데 반대로 굉장히 단순한 작품이 제 마음에서는 1등을 차지했어요.
오, 재밌다.
재밌는데요? 오케이.
더 뭐라고 해야 돼? 그 미친 그 똘끼 있는 뭔가 굉장한 네.
그렇죠.
무언가가 이게 포텐이 터질 줄 알았는데 A컷 무한 shutter battle 지금 시작합니다.
네.